Welcome to 천써니 브이로그. Welcome to 천써니 브이로그.
은경아, 일로 와봐. 출발. 뽑았어? 응. 어떻게 했어? 현금으로? 응. 빨리. 동전 여기서 다 쓰고 가야 돼. 왜? 동전 가져가서 뭐해? 환전도 안 돼. 그냥 놔두면 되지. 기념으로.
Your fragile, your suitcase.
아리가또. Your best driver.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Have a nice day. いってらっしゃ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바이바이. 택시 끝. 너무 친절한 아저씨를 만나가지고 이제 우리 뿌지람을 좀 벗어보자고. 배가 고파. 이제 짐 놔두고 체크인하고 장어덮밥 먹으러 갈 겁니다. 예쁘게 옷을 갈아입고 고고! 어때? 이렇게 걷는. 너무 맛있어.
있는 거였구나. 어때?
솔직히 너무 맛있어. 미쳐버렸다. 와, 이거 먹으러 왔지. 근데 우리 일본에서 먹을 거 다 맛있을 거야.
맞아. 루트를 너무 잘 짰어.
웃긴다.
있어. 음. 그냥 먹어봐. 아, 시원해. 나 목말랐나 봐. 너무 재밌어. 그냥 과일 타르트도 먹고 싶으면 과일 타르트도 시켜.
왠지 이 길을 지나가면 여행천하가 나올 것 같은데.
광주의 충장로가 생각나는 길.
세대 교체. 남인천.
하지만 여기는 일본이라는 점. 왠지 여기 뭔가 멋있을 것 같긴 한데 가볼까 말까, 가볼까 말까. 저기 가볼래?
아니?
줄 서 있는 거 아니지? 줄 서 있는 거네.
화장품 샀는데 저거 짝퉁 파우치 하나 주더라. <laughs>
저 언니가 입은 옷 이쁘다. 저 언니 입은 옷 너무 이쁜데?
아, 그래?
내 스타일.
그런 거 아니야?
미쳤어.
근데 결국에 보면 엄마가 진짜 멋쟁이였어.
왜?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약간 이런 스타일을 엄마가 즐겨 입었던 옷이잖아?
하긴. 하긴 엄마 멋쟁이긴 했지.
유행은 돌고 돌고. 그래, 나 엄마가 준 청바지 아직도 예쁘게 입고 있는 거 있는 거.
오픈 1분 남았는데 바로 이제 불이 켜졌습니다. 이제 들어갈 수 있겠죠? 들어가는 중.
예, 우리 들어갑니다.
와, 너무 맛있게 마신다.
한번 먹어볼래? 위에 크림 진짜 맛있어.
그래. 맛있지?
맛있어.
좋아. 진짜 맛있어.
아, 얘들을 빼서 이렇게 넣는 거야?
여기 소스, 이게 참깨 소스고 오뎅이래. 우동 면발 진짜 쫄깃해. 맛있지? 역시 맛있게 잘 먹어. 명아, 이거 먹어봐.
응.
살아있어. 새우가 살아있어. Oh my god. 왜?
약간 형부 놓고 오면 마음이 좀 그렇지 않아?
아, 당연하지.
슬펐어, 뭔가. 언니랑 가는 건 너무 즐거웠거든? 근데 오빠가 혼자 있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슬펐어.
이게 담갔다가
맞아.
좋아. 진짜 맛있어.
맛있지? 넘겨.
하나 더 먹어.
나 운동 시작하고 맥주도 안 먹었거든. 그 운동하는데 술 마시면 근육통 세게 온다 해가지고.
또 먹고 싶은 거 없어?
응?
또 먹고 싶은 거 없어? 여기에 욕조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바로 뒤에 화장실 있습니다. 그리고 큰 캐리어 2개 정도 놓을 수 있는 사이즈. 퀸 사이즈 침대. 비교적 넓음. 천방이고요. 이제 짐을 풀어보겠습니다.
어떡하냐?
왜? 뭐 하는 거야? 계속 나와.
어떡하지?
그냥 확 쳐버려.
아, 이거 <laughs> 멈추지 않네.
어떡하냐.
나 이제 나에게 바톤 터치.
응.
아, 근데 나 못 일어서겠어.
이게 진짜 고된 일이야. 그 투어하는 게.
8만 원대 하는 위스키, 8만 원대 하는 위스키랑 위스키.